오늘은 포핸드 스트로크에서 백스윙에 대해서 알려드린 영상인데요. 라켓을 얼만큼 빼느냐에 따라서 볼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좀 기초적인 거지만 중요한 내용이어서 조금 자세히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알려드리는 내용이고요. 일단 왼손잡이가 이쪽 애드 코트에 이렇게 섰을 때 포핸드를 이렇게 받게 되면 크로스로 쳐야 되죠. 이렇게. 그래야 전위한테 안 가고 후위한테 가서 또 되돌아오는 시간을 벌 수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라켓을 뺐을 때의 위치가 크로스로 보내기 위해서는 제가 크로스로 보내는 5가지 방법 중에 라켓을 짧게 빼는 거를 알려드렸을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건데, 정면에서 보셨을 때 라켓을 이렇게, 지금 제 라켓이 보이나요? 안 보이나요? 이렇게 자기 몸에 가려서 라켓이 안 보이게 빼는 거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 내 라켓이 보이지 않는다 그랬을 때는 공이 똑바로 가는 게 일반적으로 똑바로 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상대방이 봤을 때 라켓이 뒤로 내 등, 라켓을 뺐는데 라켓이 내 등 쪽까지 간다. 내 등 쪽으로 상대방이 내 라켓을 볼 수 있다. 이럴 때는 이쪽으로 가게 되죠. 이게 돌아오는 방향이, 돌아오는 길이가 길기 때문에 이거는 크로스로 갈 수가 없어요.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거는 상대방이 내 라켓을 볼 수가 없는 거니까 이거는 똑바로 가는 거고요. 그냥 정면으로 보내는 거고, 그 다음에 이거보다 라켓을 더 빼는 거는 나가게 되죠. 이쪽으로 이렇게 오기 때문에 볼의 방향이 이쪽으로 가게 돼요. 이거는 어드밴티지 코트가 아니라 듀스 코트에서 역으로 대각선 쪽으로 칠 때 이렇게 테이크백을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자리에서 이쪽으로 보낼 때는 조금 덜 빼는 거죠. 이렇게 하든 다운스윙을 하든 덜 빼서 빨리 돌려줘야 되니까. 그래서 포핸드를 두 사람 사이의 센터에 또 더 돌려서 앵글 쪽으로 이렇게 보낼 수 있어야 되는데, 이럴 때는 빼는 동작을 여기까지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봤을 때 내 배 앞쪽으로 공이, 라켓이 보이게 빼야 크로스로 공이 간다라는 거죠.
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왼손잡이가 포핸드를 하게 되면 라켓을 이렇게 봤을 때, 상대방 쪽에서 봤을 때 내 배 앞에 라켓이 있다 그러면 이게 이쪽으로 가기가 힘들어요. 여기서 라켓이 내 등 쪽까지 가서 공을 향해 나가야 이쪽으로 잘 가고요. 또 여기서 그래서 반드시 저쪽으로만 쳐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공이 가깝고 라켓을 쭉 짧게 뺐을 때는 이쪽으로 치고 싶다 그러면 가까이 놓고 짧게 해서 돌리면 이쪽으로 가게 돼 있죠. 예. 그러니까 백스윙을 이용해서 백스윙을 다르게 하면서 볼의 코스를 조절하는 방법인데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아니고 그냥 세 가지예요. 딱 했을 때 안 보이게 빼는 거, 그 다음에 역크로스 방향으로 뺄 때는 등 쪽으로 보이게, 또 크로스 방향으로 치고 싶다 그러면 약간 배 앞쪽으로 라켓이 보이게, 이렇게 세 가지 백스윙을 하실 수 있으면 여기서 이쪽으로 밀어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당겨치는 거, 가운데 치는 거예요. 여기서도 포핸드를 칠 때 여기서는 등 쪽까지 빼는 걸 하면 안 되죠. 이쪽으로 나가니까. 그러니까 여기서 짧게 빼서 또 너무 길게 갔네요. 감아서 또 가운데, 또 스트레이트, 이런 식으로 빼는 스윙, 백스윙의 위치를 조절해서 코스마다 많이 빼고 기준을 일단 잡아야죠. 기준을 잡아서 똑바로 치는, 정면으로 맞추는, 그 다음에 기준에서 조금 덜 빼고 기준보다 조금 더 빼고, 이런 식으로 백스윙의 길이를 조절하실 수 있으면 빠른 볼이 왔을 때는 짧게 빼야 되겠죠. 또 천천히 느린 볼이 왔을 때는 뭐 충분히 여기서 반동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백스윙 동작을 크게 해도 되고요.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한테 주는 볼에 따라서 또 짧으냐 느리냐 빠르냐, 또 내가 공을 어디로 치고 싶으냐에 따라서 짧게 빼서 빨리 쳐야 될 때는 공이 빠르게 길게 온다든지 할 때는 많이 빼면 안 되잖아요. 타점을 못 잡으니까. 그때는 짧게 빼서 바로 치고, 그 다음에 조금 여유가 있다 그러면 많이 빼서 스트레이트 치고 또 돌려서도 치고, 이런 식으로 백스윙의 길이를, 위치를 바꿔가면서 볼의 코스를 바꿀 수 있으면 볼의 방향을 다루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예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